공평한 이름 황경민. 수영이 지그할배가 유술아 유술아 하고 부르는 유술씨는 할배의 불알 친구. 막걸리를 파는 유술씨의 엄마는 여든이 훌쩍 넘었다죠. 하루는 입이 심심했던 할배가 수영이한테 막걸리 심부름을 보냈답니다. 주전자를 든 수영이가 쫓아갔을 땐 유술씨 엄마가 낮잠을 자고 있었던 모양입니다. 유술이 지금 마요. 유술이 지금 마요. 유술이 지금 마요. 이윽고 잠에서 깬 유술이 지금마가 엉덩이로 방바닥을 쓸며 나왔다는데요. 유술이 지금 마요. 할배가 막걸리 받아오라는데요. 주전자에 막걸리를 부으며 유술이 지금마가 물었답니다. 그래, 내가 유술이 지금마가 맞기는 맞는데 니는 올게 몇 살 묻드노? 일곱 살인데 예? 나 마이 묻네. 영마이, 아이, 느그 할배는 오대 안 아프고? 오만 대가 다 아프다던데 예? 젊은 놈이 벌시로 그래 아파가 우야노. 아나 가가라. 할배한테 유술이 지금마가 한 홉 더 부었다고 그래라. 예. 유술이 지금마가 죽기 전에 잊을세라 문병온 수영이 지그 할배 영마이한테 들려준 얘기랍니다.